오늘 말씀은 잠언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부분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훈계를 듣지만 거만한 자는 듣지를 않습니다. 입을 지키는 자는 생명을 보존하지만은 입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옵니다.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해도 얻지를 못합니다. 악인의 등불은 꺼지고 교만에서는 다툼만이 일어날 뿐입니다. 소망이 좌절되면 마음의 병이 듭니다마는 소망이 이루어지면 그 안에 생명이 있고 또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성도는 세상에서 살아갑니다마는 세상에 물들지 않아야 됩니다. 세상의 흐름에 잘 적응하는 것을 자랑하기보다는 하나님 말씀을 내 자신의 삶에 잘 적용을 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과 부요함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런 삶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생명과 부요에 이르는 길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부지런해서 그 땀의 결실을 거둡니다마는 어리석은 사람은 게을러서 어떤 열매도 손에 쥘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갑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닮아서 부지런하고 또 성실하게 살아갑니다. 우리는 생활에서 나태해지지 않도록 훈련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데서 나오는 성실하고 바른 삶은 다른 사람에게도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는 마음이 일상적인 태도와 습관으로 자리를 잡을 때 내 자신만이 아니고 다른 사람도 생명과 부에 이르도록 인도하는 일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생명과 부에 이르도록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두 번째, 생명을 부르는 언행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서 부모와 또 다른 사람의 훈계를 귀담아 듣습니다. 그렇지만 거만한 사람은 아무리 좋은 충고를 해도 귀를 닫습니다. 또 의인은 바른 마음에서 나오는 선한 말을 가지고 남을 살리는 약으로 사용합니다마는 악인은 그 패역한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말을 가지고 남에게 상처를 주는 도구로 사용합니다. 비록 우리의 신체 중에서 작은 부분입니다마는 귀와 혀는 우리의 마음의 상태와 사람의 됨됨이를 드러내는 척도고 또 삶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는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달게 듣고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각자의 마음을 아름답게 가꿔야 합니다. 이렇게 가꾼 마음에서 나오는 선한 말을 씨앗으로 잘 심어서 자신도 살고 다른 영혼도 살리는 풍성한 생명의 열매를 맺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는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와 또 직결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말에 다른 사람을 세우는 말이 많은지 아니면 깎아내리는 말이 많은지를 돌아봅시다. 다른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하는지 이것은 결국 우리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삶을 복되게 가꾸고 또 선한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워야 합니다. 이 마음에서 생명을 부르는 언행이 나옵니다. 세 번째로 참된 부요함을 누리는 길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가난하면서 부자인 척 허세를 부리는 어리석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부자이면서도 내실을 기하면서 검소하게 살아가는 지혜로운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은 재물이 많아서 안정감을 누리기도 합니다마는 또 이 재물 때문에 위기를 겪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재물이 많고 적음으로 사람의 됨됨이와 행복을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소유와 재물에 대해서 바로 하나님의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소유를 의지를 하거나 자랑하지 말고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유를 허락하신 그 목적을 바르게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소유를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데 사용해야 됩니다. 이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부요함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내 소유가 하나님이 맡기신 것임을 깨달아서 청지기의 마음으로 성실하게 관리를 하고 또 누리면서 의롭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생명과 주신 부요함들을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생명과 부요함을 누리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가꾸고 바른 말로 선한 열매를 거두고 재물에 대한 성경적인 관점을 가져서 성실한 청지기로 살아갑니다. 성도 여러분, 있는 것을 족한 줄로 여기고 잘 관리하고 그것을 마음껏 누리면서 행복한 삶을 살고 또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바른 언행과 행실로 지혜롭고 부지런한 의인으로 이 땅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풍성한 생명의 삶을 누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유익을 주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